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롯데캐슬 부동산을 소개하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비밀번호 누르는 자동 도어가 있고요. 웰컴 매트, 간단한 옷을 걸 수 있는 사무용 서랍이 있습니다. 축하 화분도 보입니다. 지도와 필수 기재 액자도 보이고요. 커피를 담을 수 있는 항아리 꽂이도 구입했습니다. 자, 안쪽을 한번 가시기 전에 소소템 소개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디지털 시계. 여기 모칠이 싫어서 디지털 시계로 바꾸었고요. 에어컨 바람을 싫어하는 저로서는 탁상용 미니 선풍기도 하나 구입했습니다. 최신형 키보드도 보이네요. 그리고 핸드폰 두 대 거치대, 업무용 태블릿 피씨, 부동산 이름 한번 적어봤습니다. 자, 매물 접수장도 한번 불러와 봤습니다. 거금을 들여 구입한 캐논 복합기도 보이네요. 옆쪽으로는 씨씨티비 네 대 설치 화면이고 사무실 내부 쭉 한번 둘러보시죠. 여섯 평이라 크게 뭐 볼 거는 없습니다. <laughs> 자, 서랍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부드럽게 잘 열리는 서랍. 네, 잘 열리네요. 자, 다음번에는 고객용 모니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용 모니터로 구입했는데요. 현재 스타벅스 잔잔한 음악을 틀어놓은 상태고 홈 버튼 한번 눌러보고 다시 원위치 스타벅스 음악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네, 그 다음엔 노란색 소파 이 인용 스페어 의자 두 개, 입시 광고형 간판, 그 다음에 모니터 암 튼튼하죠? 고객용 미니 선풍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산대 보시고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